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마과학역술티비 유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뱀띠생에게 작용하는 신축년 양력 9월 운세를 나이별로 분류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본 내용은 어떠한 신앙과 그 어떤 종교와도 절대적으로 무관합니다. 이 점을 이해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본 동영상을 시청하시고 다음 달 월 운세 정도는 미리미리 알고 여러분들께서 계획을 세우신다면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훨씬 순조롭게 진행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혹시 오늘 처음 시청하시는 분께서는 매월 월 운세를 꾸준하게 시청하시려면 구독과 알림을 지정해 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제가 올려드리는 그때그때 역학 정보를 아주 수시로 편안한 장소에서 언제든지 시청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뱀띠생 여러분들의 9월 운세 분석 내용은 9월달에 해당하는 절기를 기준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즉 양력 9월 7일이 백로날이죠. 이 백로날 이전의 생일인 분들은 음력 7월달 병신월의 기운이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양력 9월 7일 백로날 이후의 생일인 분들은 음력 8월달 정유월의 기운이 작용을 합니다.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태어난 생월달과 태어난 날을 좀 잠시 기억하시고 시청하신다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좋은 의미로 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는 양력 9월달에 아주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에 나는 좀 더 자세한 9월달 운세를 좀 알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에 유료 문자 상담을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문자를 주시면 제가 접수 순서에 따라서 상담 가능한 시간을 여러분에게 문자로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41년 신사생 남녀 어르신분에게 양력 9월달에 행운에 좋은 날짜가 있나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9월 6일과 10일 좋은 날이네요. 그리고 14일과 22일이 아주 좋은 날이 되므로 중요한 일을 추진하실 때 활용하시면 큰 도움이 되고 덕이 될 것으로 해석을 해드립니다. 반면에 41년 신사생 어르신분들에게 양력 9월달에 좋지 못한 불길한 날도 있나요? 있습니다. 9월 2일과 11일 조심하시는 것이 좋은 날이고요. 17일과 26일도 그렇게 편한 날은 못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지혜롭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좋지 못한 날에는 여러분들 무리한 일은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그리고 특히 밖에 외출을 할 경우 여러분들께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날이 되겠습니다. 잠시 기억하셨다가 외출을 삼가하시고 거동을 조심하셔서 평온한 양력 9월달을 맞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41년 신사생 남녀 어르신 분 중 가장 중요한 양력 9월달의 건강운을 잠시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 10월생인 분들에게는 앓고 있는 지병이 혹시 있나요? 있다면 악화되는 기운이 좀 작용할 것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 몸도 불편하고 마음도 불편할 수 있을 것이니 여러분들께서는 9월달 생인 분들은 각별히 자신의 건강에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41년 신사생 남녀분들 중 생월달이 음력 10월생이 아닌 분들께는 갑작스런 건강상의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해석이 되었으니 너무 지나치게 불안해하시거나 위축되지 마시고요. 안정된 생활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남녀 어르신분에게 작용하는 양력 9월달 가족과 또는 사랑하는 부부와의 애정기운과 금전운은 지난달에 이어서 무난하게 유지될 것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41년 신사생 남녀 여러분, 건강관리만 잘하신다면 크게 문제없이 편안하고 안정된 9월달이 지나갈 것으로 해석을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 53년 계사생 남녀분에게 양력 9월달에 좋은 날짜가 있나요? 있습니다. 9월 10일과 18일 그리고 22일과 30일이 좋은 날이므로 가족의 경사일로 활용하시든가 아니면 자신의 중요한 일을 추진하시는 날로 지혜롭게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와 반면에 53년 계사생 남녀분에게 양력 9월달에 좋지 않은 불길한 날짜도 있습니다. 9월 12일과 17일이죠. 그리고 24일과 26일이 불길한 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나왔으니 될 수 있는 한 중요한 행사는 추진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으로 해석을 해드립니다. 잠시 기억하셨다가 적절하게 활용하셔서 평온하고 안정된 9월달을 맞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53년 계사생 남녀분들의 양력 9월달 건강운을 잠시 살펴봤더니 모든 분이 다 건강하고 행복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모두가 다 좋을 수는 없죠. 그분들 중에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 6월생인 분에게는 양력 9월달에 아픔이 발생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부정적 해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건강관리를 철저히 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반면에 생월달이 음력 6월생이 아닌 분들은 큰 아픔 없이 안정된 9월달이 지날 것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그리고 혹시 53년 계사생 남녀분들 중에 부동산 매매를 계획하고 있다면 양력 9월달에 문서운과 매매운이 활발하게 작용해 줄 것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원만하게 계획한 대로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긍정적 해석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53년 계사생 남녀분들 중에 작용하는 금전운과 애정운, 지난달에 이어 큰 변화 없습니다. 무탈하게 유지될 것으로 해석을 해드립니다. 좋은 것도 있습니다. 크고 작은 사건 사고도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해석이 됐으니 53년 계사생 남녀 여러분, 다가오는 가을을 안정되고 행복한 양력 9월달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65년 을사생 남녀분에게 양력 9월달에 좋은 날짜가 있나요? 있습니다. 9월 6일과 14일이죠. 그리고 18일과 22일이 아주 행운이 넘치는 좋은 날이 될 것 같다. 이런 날에는 소중한 행사 있을 경우 유용하게 활용하십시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에게는 큰 덕이 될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해드립니다. 특히 부동산을 매매하거나 또는 임대업을 하시는 분, 또는 매입을 할 때 계약하기 좋은 날이 되겠죠. 또는 집이나 사무실을 이사하게 될 때 이 날을 적당하게 여러분들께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65년 을사생 남녀분들에게 양력 9월달이 좋지 않은 불길한 날도 있습니다. 양력으로 9월 2일과 10일이 안 좋고 24일과 26일이 좀 불편한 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약속은 좀 미루시고 특히 장거리 여행은 9월달 중에 이 네 날만큼은 여러분들께서 삼가하는 것이 어떨까, 저는 이렇게 조심스러운 해석을 해드립니다. 65년 남녀 을사생 분들께는 불길한 날 좀 기억하시고요. 조심 있게 잘 활용하셔서 평온하고 안정된 양력 9월달을 좀 맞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65년 을사생 남녀분의 양력 9월달 건강운을 잠깐 체크해 봤는데요. 생월달이 음력 2월생인 분은 움직이는 물체와 좀 부딪히는 상충의 접촉사고가 작용할 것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65년 을사생 남녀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운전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주변의 모든 움직이는 기계로부터 각별한 조심을 하셔서 사고 없는 양력 9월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행인 것은 생월달이 음력 2월생이 아닌 분들은 사건 사고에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것으로 해석이 됐으니 너무 위축하지 마시고 활발한 생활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주고받는 애정운도 무탈하게 유지될 것이며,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결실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9월달은 아주 보람있는 달이 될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해드립니다. 또한 65년 을사생 남녀분에게 작용하는 양력 9월달 사업기운을 살펴봤더니 지난달에 이어서 영업이 활성화되고 금전운이 여유롭게 유지될 것으로 긍정적 해석을 해드립니다. 그러므로 65년 을사생 남녀분께서는 새로운 사업을 계획하고 있다면 실행을 하거나 하고 있는 사업을 확장해도 원만하게 진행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긍정적 해석을 곁들여 드립니다. 또한 하고 있는 사업이 부진해서 나 이번에 정리를 좀 하고 싶습니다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려움 없이 큰 손실 없이 9월 하순이 지나면서부터 여러분들은 마음 먹은 대로 무탈하게 정리가 되지 않겠나, 이런 해석도 해드립니다. 모든 65년 을사생 남녀 여러분, 그동안 힘든 시간을 나름대로 지혜롭게 잘 견뎌 오셨습니다. 이제 양력 9월부터 희망을 가지시고 결실의 계절이 온 만큼 열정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활동하셔서 보람되고 충만된 양력 9월달을 맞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77년 정사생 남녀분에게 양력 9월달에 좋은 날짜가 있나요? 9월 10일과 12일 그리고 18일과 30일이 좋은 날이 된다, 이렇게 해석이 나왔습니다. 이런 날은 여러분께서 큰 행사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유용하게 활용하신다면 크게 크든 적든 덕이 될 것으로 저는 해석을 곁들여 드립니다. 이와 반면에 77년 정사생 남녀분에게 양력 9월달에 불길한 날짜도 있나요? 있습니다. 9월 14일과 17일 그리고 24일과 26일이 좀 불길한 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나왔으니 좀 중요한 일은 뒤로 미루시고 될 수 있는 한 이날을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77년 정사생 남녀 모든 여러분, 좋지 않은 날, 좋은 날 좀 잠시 기억하셨다가 나쁜 날은 잘 피하시고 좋은 날을 잘 활용하셔서 안정되고 평온한 9월달을 만끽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77년 정사생 남녀분들에게 작용하는 양력 9월달 건강운을 잠깐 살펴봤습니다. 모두가 다 건강하면 좋겠죠. 하지만 그분들 중에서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으로 9월생인 분에게 가까운 지인과 금전적이든 아니면은 음주 자리에서 서로 마음이 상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으로 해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9월 달에는 주변을 잘 정리하시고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꼭 필요로 해 보이는 달입니다. 또한 77년 정사생 남녀분에게 양력 9월 달에 작용하는 사업운은 활발하게 진행되는 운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금전운도 예기치 않은 돈이 목돈이 들어올 수 있고 여유롭고 넉넉할 것으로 좋은 긍정적 해석을 해드립니다. 그러므로 77년 정사생 남녀 여러분, 그동안 위축된 마음을 모두 잊어버리십시오. 그리고 9월부터 결실의 계절을 맞이했으니 여러분들의 희망을 가지시고 하시고자 하는 일에 열정을 다해서 풍요롭고 넉넉한 양력 9월달을 맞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직장인이나 공직자 되시는 분들의 운세를 잠깐 살펴봤더니 직장에서 가정에서 큰 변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회생활 면에서도 대인관계적으로 원만한 기운이 작용해 줄 것으로 좋은 해석도 되었습니다. 77년 정사생 남녀 모든 여러분, 이렇게 좋은 기운이 들어올 때는요, 좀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여러분들 하시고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신다면 아주 행복한 양력 9월달이 되지 않겠나, 저는 희망의 결실의 계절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89년 기사생 남녀분에게 작용하는 9월달 좋은 날 알아봤더니 9월 6일과 10일입니다. 그리고 18일과 22일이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양력 9월달에는 중요한 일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좋은 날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해석을 해드립니다. 거주하는 집이나 사무실을 이사하기도 좋고요. 가을 휴가 때 연인과 여행하기도 좋은 날이므로 이런 날을 유용하게 잘 활용하신다면 안전하게 여행을 마치고 돌아올 것으로 해석을 해드립니다. 하지만 반면에 89년 기사생 남녀분들에게 불길한 날도 있습니다. 9월 11일과 12일 그리고 17일과 26일은 그렇게 경쾌, 상쾌, 유쾌한 날은 못 되겠다 하는 날로 해석이 나왔으니 중요한 약속은 실행하지 않는 것이 좋고, 장거리 출장과 여행길에도 이런 날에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므로 현명하게 잘 활용하셔서 평온하고 안정된 양력 9월달을 맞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89년 기사생 남녀분 중에 양력 9월달 건강운 별 문제 없는 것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특히 89년 기사생 남녀분 중 결혼을 하신 기혼자의 경우는 가까운 가족이나 또는 가까운 지인들의 행사에, 단체 모임이나 어떤 크고 작은 행사에 참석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참석을 하신다면 주변 분위기가 새롭게 변화하는 기운이 다가올 것으로 해석이 됐으니 활기찬 양력 9월달을 보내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사회적인 분위기가 코로나로 인해서 복잡은 합니다만은 복잡하다고 모두가 다 움츠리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참고하셔서 적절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크고 작은 사건 사고는 없어 보이므로 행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9월달을 결실의 계절이라고 몇 번이고 반복돼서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89년 기사생 남녀 여러분, 그동안 사회적으로 역시 불안한 분위기를 우리는 슬기롭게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이제 양력 9월부터 좀 불안했던 시간을 멀리 보내고 희망찬 결실의 계절 9월달을 맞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2001년 신사생 젊은 남녀분에게 좋은 날짜는 알려드려야 되겠다 해서 제가 해석을 해봤습니다. 9월 6일과 10일 그리고 18일과 22일 좋은 날입니다. 이런 날에 어떠한 시험에 도전하거나 아니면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 적절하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불길한 날도 있습니다. 9월 2일과 11일이죠. 그리고 17일과 26일이 되므로 여러분들 등하교 때 주변을 잘 살펴서 사고 없는 안전한 9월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뱀띠생에게 작용하는 양력 9월 운세를 연도별로 분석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말띠생의 양력 9월 운세를 자세히 분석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매월 올려드리는 역학 정보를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시청하시려면 구독과 알림을 지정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모든 뱀띠생 남녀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천마과학역술TV 유원장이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